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 드릴 종목은 상한가 진입한 종목 신풍제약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이제 말라리아 치료제 관련해서 코로나19 치료제로 이제 부각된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 이제 3월 말, 그 다음에 4월 달 들어서 급등을 했습니다. 말라리아 치료제가 코로나19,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코로나19에 치료제로 쓰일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반영이 되면서 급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4월 중순 이후에는 계속해서 좀 단기에 한번 한 차례 4월, 5월 중순, 5월 14일 날 급등이 있었지만은 그걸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옆으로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최근에 치료제나 백신 관련주들도 마찬가지였는데 오늘 전반적으로 바이오 제약주들, 특히 이제 코로나19 치료제 관련주들이 부각받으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산발적인 집단 감염 사례가 나오고 있고요. 글로벌하게도 경제 활동이 재개되면서 다시 확진자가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치료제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부각을 좀 받고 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시장이 조금 조정 혹은 답보 상태에 빠지다 보니까 <clears throat> 강력한 유동성들이 이런 제약바이오 쪽으로 몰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신풍제약은 코로나19 치료제 임상 2상에 들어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물론 이제 말라리아 치료제에 대해서는 말들이 많아요. 치료 효과가 있다 없다라고 말들이 많은데, 기본적으로 이제 항바이러스제이기 때문에 치료 효과가 아주 없진 않을 겁니다. 다만 부작용들에 대해서 우려감들이 있고요. 일단 임상 2상이 들어갔기 때문에 1상은 독성 물질, 독성 테스트라 보시면 되고요. 2상은 실제적으로 치료에 효과가 있는지를 보는 거고, 3상은 이제 데이터를, 그러니까 임상 2상 때보다 더 많은 환자 혹은 이제 임상 데이터를 수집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엔 1상을 통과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일단은 독성에 대해서 우려할 정도는 좀 낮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2상에 대해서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오려면은 좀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계속해서 코로나19 확진자들이 줄어들지 않는다라고 하면 시장에서 계속해서 부각받을 가능성이 있다. 다만 이제 눌림목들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패턴들, 이제 급등, 급락 이런 변동성이 클 수 있기 때문에 눌림목일지 아니면 손절 라인일지를 잘 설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철저하게 급등주들은 5일선을 지지 혹은 이탈하는지를 관심 있게 보셔야 되고요.
만약 눌림목 구간에서 이탈이 일어났다라고 하면은 11선 지지가 일어날 때는 요때 눌림목이라고 판단하고 들어가도 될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일선과 11선을 기준으로 해서 급등주들은 매매에 적용을 하시길 바라고요. 다만 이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급락 시에는 빠르게 손절하고 다음 기회를 좀 노릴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